짧은 것 같아요. 호사카 유지 교수님이 전문가가 옆에 있으니까 저는 사실 별로 얘기 안 해도 되는데 원래 다 얘기하시고.
오늘 군사 문제 생각보다 많이 얘기를 못했습니다. 예, 뒤에 앞에가 좀 길어져가지고.
예, 예.
예.
어째 내가 정보위원장 하면서 이거저거 주워듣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머리, 머리가 점점 더 아파. 그거 알면 알수록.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마.
아, 예.
저는 사실은 좀 한일 관계 토론하면 항상 조금 힘들더라고요.
네, 예, 예.
왜냐면 사실 명백하게 문제는 있는데 이거에 대한 해법은 다들 너무 시각차가 견해차라든가 이런 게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이러니예요. 사실은 한일 관계면 한국과 일본의 갈등이니까 한국 사람들끼리 모여서 갈등할 게 뭐가 있나. 갈등이라기보다는 이제 견해 차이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한쪽은 친일파, 이제 한쪽은 과도한 반일이라고 하는 형식으로 이제 진영이 나눠진 듯한 이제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거죠. 근데 뭐 순진한 생각인지 모르지만 뭐 그런 대립구도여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실제로 나와 계신 분들도 친일과 반일의 대립으로 어, 자신의 입장들을 정한 건 아닐 것이다. 근데 사실 오늘은 결국은 두 개의 문제였었잖아요. 하나는 이제 어, 이른바 강제징용의 해법에서 이른바 제삼자 범죄법이 올바른 것이냐라는 거랑, 어, 예를 들면 문재인 정부와 윤, 윤석열 정부의 차이라든가 이런 식의 것들을 얘기한 게 아니라 진보 정부든 보수 정부든 막론하고 우리가 그래도 일관되게 견지해온 원칙이 있다. 제삼자 변제라든가 이 문제를 대함에 있어서 어, 강제징용 문제의 해법은 결국 사과와 피해자 중심주의 그리고 우리나라 사법부의 판결을 존중해야 된다. 상당히 맞는 말이죠. 그죠? 그리고 결국 이거에 비춰서 현재 해결 방식이 옳으냐 그르냐를 판단해야 된다. 저는 중요한 기준을 제시해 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한 가지 일본 군사 문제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일본의 구도 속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 어, 그리고 미, 하, 그러니까 주한미군이라고 하는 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방어하기 위한 게 아니라 북한에 대해서 한국을 방어해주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원칙. 그리고 세 번째로 결국은 이것이 어, 미국과 이제 일본과의 이제 이런 구도 속에서 우리의 국익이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견지한 채 들여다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 뭐 이런 거는 사실은 견해 차이를 떠나서 충분히 존중받을 필요가 있고, 진보보수 정권이 그래도 약간씩은 달리해온 관점 안에서도 일관되게 좀 앞으로도 지킬 필요가 있지 않은 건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일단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어, 원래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려운 문제라는 건 해, 해법은 대단히 복잡할 수 있으나 해법으로 가기 위한 우리의 입장은 비슷해야 된다라는 거죠. 정부마다 크게 달라지면 안 되고 정당마다도 크게 달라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나름의 우리의 국가관과 국익관이 유사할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애초에 국익이 뭐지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좀 꽤 다르거든요.
저는 이 부분은 좀 심각한 부-, 좀 우리가 고려해야 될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두 번째 문제하고 연결이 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약소국 경험이 너무 오래돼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의 의지를 가지고 우리 스스로의 국익을 추구해서 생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잘 안 들었기 때문에 자꾸 이제 외세라고 불리우는 좀 큰 나라의 눈치를 보는 그런 방식으로 생존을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큰 나라가 생각하는 방식을 쫓아가려고 하는 그룹과 아니야, 큰 나라가 생각하는 방식을 쫓아가면 안 돼라고 생각하는 그룹이, 그러니까 국익을 바라보는 눈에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의 한국이 물론 독자적으로 막 엄청나게 그 생존을 할 수 있는 경제적 여건이라든가 군사적인 힘을 가지고 있느냐면 양쪽으로는 굉장히 컸는데, 실제로 우리 주변국이 다 큰 나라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막 중간자의 위치를 자처하고 막 주도자의 위치를 자처하고 이건 여전히 어려운 일인 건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러면 과거처럼 약소국이냐면 그건 아니라는 거죠. 예. 즉 우리의 어, 이런 현재 외교 문제를 바라보는 인식 그리고 정치권의 인식은 우리가 과도하게 생존을 도모해야 됐던 약소국의 시각에서 큰 나라들의 눈치를 봤던 시각을 크게 많이 안 벗어나 있다. 저는 여기에 문제의 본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일 관계를 바라봄에 있어서도 저는 혹여라도 일본에 대한 컴플렉스로 나오는 두 가지 형태, 하나는 일본을 지나치게 미워하거나 또는 하나는 일본을 지나치게 무서워하는 그 태도 둘 다 별로 이렇게 바람직한 방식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일본과의 문제 잘 해결이 안 될 겁니다. 역사 문제 어떻게 해결하겠어요? 일본이 특히나 독일처럼 잘 나가는 나라도 아닌 상태에서는 분명히 굉장히 오래 걸린 문제고 이건 역사에 맡겨야 될 문제에 훨씬 더 가깝죠. 그러니까 이거는 원칙을 계속 견지한 채 장기전을 생각해야 되는 그런 문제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그랜드 바겐에 대해서 제가 개인 견해를 밝히기 좀 그렇지만 어, 쉽지 않을 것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일 관계는 한일 간의 민족 감정들도 얽혀 있고, 어, 그다음에 정권의 속성이나 정당의 속성에서 상당 부분 좌우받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냉정하게 좀 갈라서 바라보고 너무 마음 급할 필요는 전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그러면 전 그런 생각이 솔직히 좀 들었어요. 한국 언론은 일본 언론이 하듯이 이렇게 어, 약간 과도할 정도의 일본의 국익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한국 언론을 하고 있을까? 다시 말하면 말리고 싶을 정도로 한국의 국익을 추구하거나 민족주의적인 감정을 깔고 보도를 할까? 별로 아닌 것 같거든요. 뭐 좋게 말하면 일본 언론에 비해서 한국 언론이 좀 더 대국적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나쁘게 말하면 전 깊은 고민이 없는 것 같아요. 일본 문제를 접하는 데 있어서 이제 친일 반일 구도가 너무 좀 오래 이제 좀 갈등화되다 보니까 우리나라 언론들이 특히나 새로운 세대들이 또 이제 많이 유입이 되면서 일본에 대해서 이제 반일 일변도로 또 과도한 민족주의로 어, 이야기하는 것은 좀 꺼려하는 그런 눈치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않아 하는 그런 눈치도 좀 일부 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는 물론 과거에 이제 우리나라 그 언론들의 전통적인 양식도 사실 좀 그랬습니다. 특히 보수계열 언론들은 특이하게도 한국의 국익 내지 한국의 민족주의를 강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은 사실은 일본에 좀 더 친화적인 측면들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한일 관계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일본 주도적으로 문제가 풀려온 것들, 그리고 일본이 경제적으로 큰 대국이었으니까 우리는 그거를 약간은 쫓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약간의 이제 일본 컴플렉스적인 요소들이 좀 일부 있었기 때문에 한국 같은 소국이 일본과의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그렇게 너무 뻗대선 안 된다. 그게 현실이다라고 하는 약간의 생존 논리? 그래서 윗세대의 그 생존 논리와 밑에 세대의 약간 지나친 쿨함? 이런 게 좀 결합된 측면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 아까 이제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어, 이를테면 북한의 위협과 중국의 부상이 지금까지 우리가 추구해왔던 원칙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좀 우리가 때로는 일본에 끌려가는 듯한 방식으로까지 급하게 좀 나서야 될 상황으로 절박하냐. 또는 그게 아니라 여전히 우리는 우리 나름의 관점을 가지고 북한 문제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고 일본도 어느 정도 견인해 가면서 미국을 설득하는 그런 주체적인 관점에서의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보느냐. 이 차이가 명확하게 좀 드러났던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도덕적인 판단보다는 실제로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는 국가인지, 이른바 중견국가라고 했을 때, 그리고 거기에 가장 적합한 국익적 방식은 무엇인지, 이 부분은 그 다음에는 각자가 생각하시는 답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자.